먼저 온가족 성경 통독 방법 안내입니다. 말씀을 보기 전 정돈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한 주간 분량의 성경을 매일매일 나누어 읽습니다. 매일매일 조금이라도 꾸준히 읽도록 해주세요. 말씀을 보기 전에 영상을 보셔도 좋고 말씀을 보고 난 이후 영상을 보셔도 좋습니다. 다만 한 주에 한 번 온 가족이 함께 영상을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편한 마음으로 영상을 보시고 시청 이후에 함께 나눔 질문과 기도 제목을 나누어 주세요. 정답은 없습니다. 각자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편하고 자유롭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마침 기도는 주기도문으로 마무리합니다. 원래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었습니다. 출애굽할 당시만 하더라도 모세와 여호수아라고 하는 그 지도자가 있었고 또 각 지파별 연합체제를 유지하고 있었죠. 가나안에 들어간 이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사시대를 지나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사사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왕을 요구합니다. 왕의 통치가 가져올 여러 부작용들을 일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그 마음을 바꾸지 않았죠. 이제 그 결과를 살펴볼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쉽게도 이스라엘의 왕정 통치라고 하는 이 실험은 실패로 보입니다. 히스기야의 뒤를 이은 므낫세는 아버지와 달리 우상의 길로 나아갑니다. 그 악행이 얼마나 극심했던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왕정 통치를 거두시면서 그 이유로 이 므낫세의 악행을 지목하시기도 했습니다. 왕이라는 대표자가 공동체에 미치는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잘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가 있죠. 므낫세가 죽고 아몬이 뒤를 이었으나 반란이 일어나 곧 죽음을 당하고 뒤이어 요시야가 왕이 됩니다. 할아버지 므낫세나 아버지 아몬과 달리 요시야는 정직하고 선하게 유다를 통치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는 통치 십이 년째가 되던 해 제일 차 종교개혁을 단행했고 통치 십팔 년째에 이르러서는 제이 차 종교개혁을 일으키게 됩니다. 일 차 종교개혁이 바알 신상을 허물고 이방신 제단을 파괴하는 선이었다면 이 차 종교개혁은 제사장 힐기야가 발견한 율법책을 중심으로 마음을 모으고 회개하며 율법을 준수하기로 결단한 사건입니다. 또한 요시야 왕은 사무엘 이후 한 번도 지켜지지 않았던 유월절을 지키기도 합니다. 그만큼 요시야 왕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서려고 노력했던 왕이었죠. 하지만 국제정세는 더욱 혼란해져만 갔습니다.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앗수르는 나보폴라살의 반란으로 휘청거렸고 새롭게 건국된 신바벨론 제국은 불안하게나마 유지되던 국제정세에 균열을 가져왔죠. 이제 앗수르와 바벨론 그리고 애굽이라고 하는 이 거대 제국들이 치열하게 고대 근동 지역의 패권을 놓고 다투게 됩니다.
결국 메대와 바벨론 그리고 흑해의 북쪽에서 온 스키타이족에 의해서 구성된 연합군대에 의해서 두 달간 포위되었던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는 비씨 육백십이 년에 함락되고 맙니다. 바벨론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맹주로 올라서게 된 거죠. 남쪽의 패자였던 애굽은 늦게나마 이 바벨론을 견제하고 앗수르를 지지하기 위해서 군대를 구성하여 서둘러 지원을 하였지만 이미 때는 늦은 뒤였습니다. 이때 애굽을 이끌던 바로느고는 유다 지역을 통과하여 바벨론을 향해 올라가는데요. 그 길목에 있는 그 므깃도라고 하는 도시에서 요시야 왕과 직면하게 됩니다. 바로 여기서 요시야 왕은 애굽의 바로느고에 대항하다가 목숨을 잃게 됐죠. 두 차례에 걸친 종교개혁을 이끌던 요시야 왕의 허무한 죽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애굽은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스를 왕위에 올렸다가 삼 개월 만에 폐위시킵니다. 그리고 그의 형제인 엘리야김을 여호야김으로 개명시키고 왕으로 앉히게 되죠. 이러한 애굽의 남유다를 향한 내정 간섭은 애굽의 입장에서 북쪽 바벨론을 견제하기 위한 전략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여호야김은 삼 년간 바벨론에 조공을 바치며 배신할 타이밍을 엿보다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을 당하고 맙니다. 이때 성전이 수탈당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일부가 포로가 되어 바벨론에 끌려가게 되죠. 여기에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후 여호야긴이 왕이 되었을 때 바벨론은 재차 침공하여 왕은 물론 권세자들, 특히 기술자들까지 포로로 데려가게 됩니다. 이것을 이 차 바벨론 포로라고 부르죠. 이제 남유다의 마지막 왕으로 시드기야가 세워지게 됩니다. 이번 주 통독은 열왕기하 이십일 장에서 이십오 장, 역대하 삼십삼 장에서 삼십육 장입니다. 분량은 얼마 되지 않지만 풍전등화의 위기에 놓인 남유다의 모습과 또 급변하는 국제정세 속에서의 긴장과 갈등을 엿볼 수 있습니다. 특히 왕정 통치가 끝나고 포로 신세가 되고만 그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한번 성경을 통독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나눔 질문입니다. 요시야 왕은 왜 바로느고를 막기 위해 전쟁에 나섰을까요? 왕정 통치를 선택했던 이스라엘은 포로가 되고 말았습니다. 많은 기회가 있었음에도 악의 길을 선택하여 걸어간 이들의 모습을 보며 어떤 마음이 들었나요? 자유롭게 나누어 주시고 주기도문으로 마무리합니다.